좋아요. 레인보우 식스 시즈. 오케이. Yes, yes, yes. 사다리가 사다리를 쓰지 않습니다. 왜? 저는 매우 강력한 퓨즈이기 때문이죠. 퓨즈는 사다리 따위 쓰지 않습니다. 제가 여기 건물 위로 올라온 것만으로 한 명 죽지 않았습니까? 보십시오. 저는 졸라 셉니다. 강함을 주체할 수 없군요. 가스, 가스, 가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죽였고요. 오, 샹! 캐비아 들어와! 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참 친절하기도 하지, 그죠?
Be advised, Op four has found a bomb.
아, 맞아. 이거 맞으면 피 달지? 미안하다. 까먹고 있었어. 미안해. 어, 미안해.
Ten seconds left.
그럴 수도 있지, 그치? 이게 내가 독주사기를 어디다 설치했는지 기억을 못해요, 제가. 사실 해야 되는데 못하더라고, 내가. 예, 제 기억력이 그렇게 낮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애들 총 졸라 잘 쏘잖아, 이거. 안돼! 퓨즈, 퓨즈 아직 남아있었어? 아, 퓨즈 살아있는지 몰랐어, 나. 내 aim 무엇? 괜찮은 것 같아. 음. Oh yeah, oh yeah. 누구시죠? 엘라시군요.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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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don't know, I don't.
One Op four remaining.
그렇지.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쯔쯔쯔쯔. 넌 거기서 나오지 못할 것이야. 어? 왜 내가 막고 있기 때문이죠. 못해요, 못해, 못해, 못해. 응, 못해. 그렇지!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음.
죽였어. 둘밖에 안 남았군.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아, 미친.
One friendly remaining.
내가 먼저 쐈는데 내가 헤드를 맞았어. 아,
Down to one friendly.
아씨. 보고 있었니? 지향 사격을 하는 권총의 소리야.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죠. 음, 내일 또 뵙시다. Bye.